예, 어, 우리 다음 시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은 우리가 학교 폭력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어, 되게 민감한 주제고요. 여러분들, 어, 학급 생활, 학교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사실 여러분들이 직간접적으로 경험하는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학교 폭력을, 어, 제가 직접 담당해서 다뤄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예전에 어, 있었던 학교에서 그런 학교 폭력을 이렇게 이제 담임 교사로서 제가 활동을 한 적이 있어서, 예, 그런 이제 사실 학교 폭력이라는 단어를 볼 때마다 사실 피가 좀 거꾸로 솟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보다도 더, 어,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있고요. 어, 그런 것들은 당연히 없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어, 이번 주제를 하면서, 어, 제가 조금, 어, 제가 최대한 평정심을 가지고, 예, 어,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교 폭력의 의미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어, 직접적인, 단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내용은 뭐냐면 학교에서 발생하는 폭력이 학교 폭력이 되겠죠. 그런데 이 학교 폭력에서, 어, 얘기하는 범위가 학교뿐만 아니라 학교 등하굣길까지도 우리는 사실 학교 폭력의 범위로, 어, 보고 있고요. 어, 이것에 대한 규정이 또 법규가 어디 있느냐면, 어, 바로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 법률에서 얘기하는 학교폭력은요, 자, 잘 알아두세요. 학교뿐만 아니라 학교 내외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바깥에도 학교 주변까지 포함해서 학교 내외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한 폭행, 협박, 모욕, 강요, 따돌림 이런 것들 통한 신체적, 정신적, 재산상의 피해를 입히는 행위를 우리는 학교 폭력이라고 합니다. 가령 저, 저 선생님 저 돈만 뜯었는데요. 이것도 학교 폭력이라는 거예요. 예. 어, 세게 말씀드리자면요. 자, 여러분들 친구들의 돈을 빼앗았어요. 이거는 절도입니까? 강도입니까? 이거 강도거든요. 자, 왜냐하면 앞에서 얘기했죠. 그, 어, 사람의 목숨을 위협하여서 재산을 불법으로 취득을 한 경우는 이건 강도예요. 예. 절도가 아니라고요. 이거는 강력범죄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학교 폭력에 있어서 선생님 저는 그냥 돈만 뜯었는데요. 이거 학교 폭력이라고요. 여러분들, 어, 친구야 돈 내놔. 돈 안 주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때릴 거 아닙니까? 예, 따돌린다든지 때릴 거잖아요. 이건 강도죠. 이거는. 절대 이런 짓 하시면 안 돼요.
학교 폭력의 특징입니다. 대부분 같은 공간에 있는 학생들 사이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사건 이후에도 일정 기간 마주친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가해자 입장에서는요, 어, 얘가 꼰질렀구나, 음, 죽여버려야지, 약간 이런 말을 한다고요. 그죠? 네. 안 그런다고는 절대 안 그런다는 보장 없죠. 그죠? 아, 피해자 봤는데 어, 미안해 죽겠어. 그런 게 있어요? 아니잖아요. 예, 안 그러시잖아요, 여러분들. 피해자 입장에서는 진짜 고-, 괴롭거든요. 네. 두 번째, 학교나 학급 친구들에게 알려지기 쉬워요. 야, 그 삼 반에 걔, 아, 선생님한테 일러가지고 이렇게 소문나죠. 그죠? 그러면은 본인이, 본인은, 어, 피해자인데도 뭐죠? 어, 뭔가 그런 수치스러운 일을 계속 밤, 더 연장돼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기분이 되게 안 좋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학교 폭력이란 거 하시면 안 돼요. 네. 설령 할 계획이 있으시다 하더라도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지속적으로 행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또 학교 폭력은요, 그냥 한 번 폭 때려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한 번 때리기 시작하면 계속해요. 반복하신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학교 폭력을 정말 증오할 정도로 정말 싫어해요. 예. 하나의 잘못된 문화로 형성이 돼서 어, 야, 이런 애들은 때려도 돼. 야, 실컷 때려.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예. 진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진짜로. 학교 폭력의 유형은요, 어, 언어적, 정서적 폭력, 그 다음에 신체적, 물리적 폭력, 도구적 폭력, 집단 따돌림이 있어요. 자, 그래서 아까 제가 야, 돈 좀 줘봐. 금품 갈취예요, 여러분. 이거 그렇기 때문에 학교 폭력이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네. 그 다음에 언어적, 정서적 폭력. 자, 요거 언어적, 정서적 폭력이라고 한다는 것은 뭐예요? 놀림이죠. 그 다음에 따돌림이죠. 선생님, 저 때리지 않았는데요. 그냥 말만 한 건데요. 그래서 얘가 불, 좋아해, 싫어해? 어, 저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이 여기서부터는 이미 이, 이 친구 자체가 이미 학교폭력 저지르신 거예요. 네. 진짜예요. 네. 학교폭력은요, 어, 이렇게 얘기하면 좀 죄송하지만 성폭력하고 비슷해요. 뭐냐면은 피해자가 일관적으로 피해를 주장하잖아요. 그럼 이것은 학교폭력이 성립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에이, 이렇게 놀린다고 해서 문제 없겠지. 학교폭력 될 수 있어요. 하지 마세요. 그래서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학교폭력 하려고도 하지 마세요. 신체적, 물리적 폭력, 이건 당연히 구타죠. 네. 그 다음에 뭐 의도적으로 체육 시간에 뭐 공을 맞췄는데, 오, 미안, 오, 몰랐네.
신체적 피해를 유발하죠. 그죠? 예, 물론 이렇게 뭐 티내서 뭐 안 한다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어, 이거는 시비가 붙을 수 있어요. 네. 요거 학교폭력으로 신고를 해서, 어, 만약에 학교폭력위원회가 열렸다 그랬는데 이런 경우에는 보통 구제를 못 받아요. 예. 아, 저 이런 줄 몰랐어요. 죄송해요. 구제 못 받아요. 예. 그냥 짤없이 학교폭력 가해자가 되니까, 어, 이런 거는 하지를 마세요. 예. 구타는 빼박입니다. 도구적 폭력 아까 얘기했죠. 그 다음에 성적 피해. 그러니까 여기서는 예, 이제 뭐 강간이라든지 성추행도 이렇게 포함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역성 그 추행도 포함돼요. 자, 제가 왜 역이란 말을 붙였느냐? 보통 우리가 성추행이라고 하면은 남자가 여자한테 가하는, 어, 성적 범죄를 보통 성추행 또는 강간 이렇게 얘기하는데, 성폭행이라는데, 자, 역이란 말을 붙인 것은 요즘에는 여자가 남자, 그러니까 이제 여자 집단이 남자한테 이런 성추행을 하는 사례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역성추행인 경우에도, 어, 물론 당연히 학교폭력에 해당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서로서로 조심해 하셔야 돼요. 특히 성피해 같은 경우에 접수됐을 때는, 어, 조금 더 가중처벌이 되는 부분도 있어요. 예, 워낙 예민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남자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여자 여러분들도, 예, 서로 이성에 대해서는, 예, 그런 이런 이제 성적 피해로 인해서, 예, 학교 폭력 가해자가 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집단 따돌림. 자, 이게 지금 예전에 왕따라고 불렀던 그게 바로 집단 따돌림인데, 집단 따돌림 같은 경우에는, 어, 정신적인 피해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왕따로 인해서 집단 구타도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체적 피해까지도 같이 유발하는 특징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집단 따돌림 같은 경우에는, 어, 규명하기는 어렵지만 한번 걸리면은, 예, 이거는 학급 자체가, 예, 모두가, 예, 범죄자가 될 수도 있는, 어, 그런 이제 한번 걸리면 정말 큰일 나는 이제 유형 중에 하나가 바로 집단 따돌림이 되겠습니다. 자, 어, 이거는 우리 책에는 없는데요. 어, 참조하라는 의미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현행, 어, 학교폭력위원회의 심의 과정이 이렇게 되는데요. 먼저, 어, 학교폭력 사례가 신고를 받으면요. 먼저 학교폭력위원회를 구성을 합니다. 예, 학교폭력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어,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도 포함되지만, 어, 학부모, 어, 위원회도, 어, 일부 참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경우에는, 어, 그 학교 지킴이, 예, 경찰관도 이 학교폭력위원회에, 어, 위촉이 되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예, 그것은, 어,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시면, 어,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학교폭력위원회가 어떻게 심의를 하느냐, 이제, 어, 개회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면, 개최를 하고, 어, 이 사건에 대한 개요를, 어, 안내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지금 조사하고 있는지 보고를 합니다. 그 다음에 피해 학생이 어떻게 피해를 받았는지 진술을 하고, 가해 학생은 아, 이런 게 아니었어요 하고 항변하고, 항, 항변할 기회를 줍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사실 실상 이 학교폭력위원회에서는요, 이미 피해 학생의 의견을 거의, 거의 대다수로, 예, 많은 비율로 피해 학생의 진술을 받아들이고 있고요. 가해 학생의 진술이 아니라 사실상 이거는 자기 변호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 네. 어, 물론 제가 뭐 가해자라는 그런 측면을 뭐 이렇게 조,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보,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좋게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립적인, 어, 입장에서 얘기하자면은 가해 학생 입장에서는 진술의 개념이 아니라 사실 자기 변호를 해, 정말 잘 해야 돼요. 예. 그래야 이제 좀 있으면은 제가 이제 형벌, 그 조치에 대해서 나올 텐데, 그 조치가 조금 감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조치가 결정이 돼요. 이 조치가 어떻게 되냐면 일 호부터 구 호까지 있어요. 네, 구 호까지 있는데, 어, 일 호가 가장 약하고요. 그 다음에 팔 호, 구 호가, 어, 가장, 어, 센 처분이에요. 학교에서 내릴 수 있는 처분. 그리고요, 어, 이 학폭위가 열려서 학폭위에서 조치가 나잖아요. 그럼 이 내용을 반드시 교육청에 보고를 하게 되어 있어요. 의무적으로. 누가? 학교 단체장이. 그러니까 그럼 교장 선생님이나 교감 선생님 되겠죠. 그죠? 네. 이 관리자가, 학교 관리자는 반드시 교육청에 우리가 학폭위를 열어서 형벌이 이렇게 나와서 조치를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해서 교육청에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이 교육청에서요, 어, 야, 근데 이거는 형벌이 너무 낮아. 다시 심의해. 그러면 다시 해야 돼요. 자, 그래서 학교 처분이 있는데, 어, 일 호, 삼 호, 사, 일, 일, 삼, 사, 육, 칠. 네. 요거는 보통 학교 교내에서, 교내 처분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전학, 퇴학은요, 어, 이제 교내 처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전학, 전학인데 무슨 전학이냐면 강제 전학이에요. 네. 이거는 경, 이거는 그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접근 금지하고 준하는 형벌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냥 이 정도 팔 호 정도 또는 구 호 정도 처분을 받았다는 것은요, 이거는 그냥 괴롭혔다고 보기에는 많이 보기가 어려운 수준이죠. 예. 뭐 이제 오랜 기간 동안 폭행을 해왔고, 그 다음에 금품을 갈취해왔고, 그 다음에 뭐 재산상, 신체적, 뭐 그 다음에 정신적인 피해를 상당히 받았을 경우는 보통 강제전학, 퇴학은 예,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교내 처분도 역시 이렇게 교내 처분으로만 끝나면은 진짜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나마 진짜 다행이고, 학급 교체를 이 처분 받는 경우도 제가 봤었어요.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선생님 그럼 이거 근본적인 해결이 되나요? 어, 그래도 여전히 본다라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어, 한동안, 어, 정학 처분도 같이 내려져요. 정학 처분이 내려지는데, 어, 이 정학 처분이라는 것은 가해자 입장에서는 그동안에 정학에 관련된 것 전부 다, 예, 결석 처리가 되고요. 예, 결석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일단 출석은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네. 출석으로 인한 뭐 그런, 어, 만약에 출석을 막 보는 대학교가 있다. 그럼 그 학교는 그냥 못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번째, 어, 정학이 아니라, 어, 한동안 학교에 나오, 어, 나오지 않아도, 그러니까 나, 그러니까 나오지 않는 것을, 어, 정당하게 그, 이렇게 보호해 주는 경우가 있어요. 피해자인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 왜 가족들이랑 이렇게 가시잖아요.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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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교회 체험 이런 거 하시잖아요. 그 신청하셔서 그걸 통해서 보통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전부, 예, 출석 인정을 해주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본인이, 그러니까 피해자가 이제 이런 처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처분을 이제 그 가해자한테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나 이 학교를 못 다니겠다. 그러면은 예, 역시 전학을 보내줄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학교 폭력에 관련해서는 사실 제가 이렇게 얘기하기는 싫지만, 아, 정말, 정말이지, 그, 피말립니다. 정말. 예. 가해자 입장에서 어떤 처분을 받든지 간에 이 처분 받은 것은요, 어, 한동안 남습니다. 여러분들 그, 그, 뭐라고 하죠? 학생부에 남습니다. 이 기록이 남고요. 어, 물론 나중에 여러분들 졸업하시고 나서는 기록이 삭제가 됩니다만, 예. 요즘에 워낙 인터넷에서 떠돌잖아요. 인터넷에 특히, 어, 어, 티비나 이런 데 나왔던 사람들 중에, 어, 그, 그 학교폭력 이제 미투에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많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우리나라 사회에서는요, 최소 우리나라 사회에서는요, 이런 학교 폭력을 해서, 어, 그 생기부에 이제 삭제가 됐다고 해서, 네, 여러분들 학교 폭력 가해자의 꼬리가, 어, 떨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학교 폭력 꼬리가 떨어지는, 꼬리표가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네, 예전처럼, 어, 힘으로 학교를 지배해왔던 그런 이제 일진들 있죠. 예, 이런 사람들이 티비에 나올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특히 또는, 어, 개인 유튜버 이런 걸 통해서 비제이로 활동을 했는데, 어, 이제 이런 걸 이제 폭로를 해버렸다. 그러면은 폭로 당했다. 그러면은 사실 그쪽 계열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좋겠죠. 그죠? 네. 어, 우리 십일 차시 과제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행 학폭에 대한 학교의 대처가, 또 제가 이제 말씀드리지 않았던 그런 학교의 대처들도 있어요. 여러분들 알고 있지만, 어, 이런 것들이 적절한지 여러분들이 평가를 하시고요. 네. 만약에, 어, 그렇다라고 하면은 왜 그런지 이유를 반드시 써주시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이 두 번째에 대해서, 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다고 생각한다. 그러면은 어떤 방법이 있는지 대안을 써주세요. 자, 그렇다라고 해서 그냥 끝내지 마시고요. 왜 그런지, 어, 간단한 이유를 꼭 대셨으면 좋겠고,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시면은 어떤 방법을 쓰면 좋을지 여러분들이 뭐 언론 이런 거 안 찾으셔도 돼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쵸? 예, 그렇게 해서 과제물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어, 마지막 십이 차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